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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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린이 데하카는 움직인다. 간다. 추출장 두 개. 저글링 생산. 자, 움직여보자고. 여러분들 다음 주부터 저는 전업 스트리머가 됩니다. 얍! 맛있성! 그게 중대 발표 내용이었고요. 맛있성! 데하카를 하는 방법을 알았어. 일단 많이 많이 먹어주는 게 좋겠어. 그래서 레벨업을 하는 거지. 쩝! 아, 마린 맛없어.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마린 별로 맛없어요, 님들.
아쉽게도 달달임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저글링 두 마리로 가스 하나를 효율적이게 채취할 수 있는 걸 알았거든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드론은 더 이상 안 뽑을 겁니다.
경계하십시오.
저글링이 굉장히 좋아요.
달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이 친구들을 활용해서 미네랄도 캘 수 있는 데하카의 그런 특수한 기능이 있죠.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내 누님 저글링 뽑아. 그리고 해처리를 하나 더 지을 거야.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여기다가. 누님 같이 가요.
적이
오오오, 저 하나만 먹게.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아, 내가 다 먹어야지.
어서 준비하십시오.
맛있어. 오케이, 데하카 이 렙 도약진화 좋습니다.
전진합니다.
그리고 나서 건물 하나를 올릴게요. 글래빅의 굴이었나? 이걸 올리게 되면은 또 다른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죠. 데하카 레벨업을 계속해서 해주면서 아우라나의 수송선을 지켜주겠습니다.
전투를 벌이고 있다.
그리고 공격력 업그레이드. 원시저그 모든 유닛의 공격력이 업그레이드 되네요. 오, 되게 쓸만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공허유산 캠페인에서 페닉스랑 같이 한 것 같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탈란다르랑 같이 했었던 그런 미션인 것 같죠? 옛날의 추억이 새록새록.
광물이 부족하다.
데하카에 좋은 점이 있다면 인구수가 이백이라는 점?
전투를 벌이고 있다.
같이 가요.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저도 같이 할래요. 저글링을 많이 뽑는 이유는 이 친구들을 이용해서 무언가 해줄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짝! 맛있성! 사렙의 데하카! 섭취 진화! 오케이! 어, 원시전투? 이건 뭐야? 야, 너희 둘 일로 와봐. 오, 야, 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오! 오, 신기! 어, 이럴수가! 대박 멋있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라바사우루스!
라크쉬를 하는데 얘네. <laughs> 라크, 대박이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진화를 하는 거구만. 자, 미네랄은 저글링으로 캘 겁니다. 저는 저는 저글링으로 미네랄을 캐는 남자. 가스도 먹고. 글래빅의 굴에서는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눌러주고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새로운 건물을 올려주는 게 좋겠죠? 멀바르의 굴? 멀바르의 굴. 오케이. 저글링으로 일하기.
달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가자, 라바사우루스!
조금만 버티십시오.
뾰로로로롱 뾰로롱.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휘발성 히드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적.
새로운 무언가를
와, 다 죽겠다. 내 라바사우루스. 아파요. 섭취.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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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컨트롤. 진압탑을 먼저 진압하는 게 좋겠어. 그리고 가스 두 개를 또 먹어줍니다.
전투를 벌이고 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저글링은 두 마리만 있어도 빨리빨리 캐더라고요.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미네랄 채취하는 게 굉장히 빨라지죠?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저글링의 효능입니다. 자, 히드라 쭉 찍어주고 움직여줄게요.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미네랄도 먹고 정수도 먹고. 강해졌다. 정수 맛있다. 약간 파오케야 이거. 이 친구 파오케 같은 친구야. 파오케와 워크래프트가 합쳐진 그런 느낌이야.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아니, 그냥 워크래프트라고 보는 게 더 편하겠어. 애초에 파오케도 워크래프트 엔진으로 만들어진 거고, 그리고 워크래프트에서도 약간 이런 개념으로 하니까 엘오엘도 합쳐져 있는 느낌? 초가스? 맛있다. 섭취를 하면은 빨리빨리 레벨업을 할 수가 있고요.
적의 생체 물질이
베스핀 가스가
그리고
우리의 자원이다.
모자랍니다.
근육 보강 이런 것도 눌러주는 게 좋겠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라바사우루스를 더 만들어주는 것도 좋겠어. 같이 먹자. 같이 먹자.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오케이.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히드라 일로와. 업그레이드.
변이 완료.
가스가 뭔가 부족한 느낌이기도 해. 세 개를 넣도록 할까? 이러면 좀 더 빨리 캐나?
이동합니다.
어차피 저글링이라서 빨리 못 캘 것 같기도 한데. 효율은 비슷한 것 같거든요? 여기다가 드론 한 마리씩 넣는 게 더 나을지도 몰라. 약간 동시에 캘 수 있게. 저글링. 됐다.
흥미롭군요.
오케이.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달달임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예비 인공지능 다운로드. 가자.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거 지켜주면서 가자. 얘들아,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라크시르해. 이건 내가 지켜줄게. 정수를 먹자. 정수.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정수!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원거리 공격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유닛 구성을 해야겠어요.
도움이 필요합니다.
싸워라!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다른 애들은 아직 안 되네. 레벨업을 더 해야 되겠다. 바퀴는 안 쓸게요. 뭔가 바퀴를 써도 효율이 없을 것 같아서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
원거리 유닛 위주로 쓰게끔 상황을 만들겠습니다. 오, 투견이다. 갓견 오랜만이야. 반가워 갓견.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하라랏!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하라랏! 파워 땅! 이건 당신이 하세요. 서로 나눠서 하는 그런 협동이 있어야 협동전이라고 볼 수가 있죠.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어? 바퀴 언제 찍었지? 완전 실수야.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난 찍은 적이 없다고. 뭐 부족한 건 없죠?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그래. 레벨 높으신 분이니까. 뾰로롱! 흡수. 만렙이 레벨 십이거든요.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벌써 만렙에 가까워지고 있고. 히드라 더 찍어주고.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오케이. 일시정지는 어떻게 풀지? 아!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진압탑. 저거를 제거해야 일시정지가 풀리죠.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제가 맵 이해도가 아직 좀 딸려서 미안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이제 확인했네. 확인이 좀 늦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배틀크루저 흡수! 뾰로롱! 가구리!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오케이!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하나가 더 있다고.
서두르십시오.
왜 캐리건은 잡으면 미네랄이 나오지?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기 아니야 이거? 쭉쭉 뽑아주자.
그대의 무리가 적과 전투를 벌이고 있다.
오우, 극딜이야. 업그레이드도 잘하고 있고 완벽한 데하카 플레이를 하고 있어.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원시벌레 등장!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글래빅 소환! 너희가 제거해 나머지는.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귀찮으니까 말이야. 원시벌레 소환! 이런 식으로 데하카는 여러가지 기능들이 다 쓸모있는 기능들로 구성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전투를 벌이고 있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수송선의 체력은 아직 여유가 많네요. 충분합니다. 업그레이드 삼 업, 가피도 삼 업 눌러주도록 하고요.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고 있다. 탐지기가 필요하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어우, 저글링이 이게 좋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어, 삼백 원이나 들어? 비싸.
베스핀 가스가 더 동맹이 공격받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미네랄 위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해야겠어.
베스핀 가스.
야, 그러네. 맞아. 이게 약간 워크래프트 같이 생각하다 보니까 제가 안 한 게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약간 테란 같이 생각하면 좀 편할 것 같아요.
그 명령을 수행할 수 그대의 무리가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그거인 거잖아요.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생산이 빨라진다는 거잖아요. 하나당 세 개 라바, 라바같이 생산하는 것 같은데? 그쵸? 미네랄밖에 안 들어가니까. 여긴 뭐야? 보안단말? 정화? 오케이. 다음 위치가 저기라는 거지? 그럼 미리 뚫어놔야겠어. 파워땅!
건물도 인구수를 먹나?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
건물이 인구수를 먹진 않네요. 어, 하나 먹네요. 오, 건물이 인구수를 먹다니. 자, 그리고 여러분들 데하카가 이렇게 죽었다고 낙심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일벌레를 섭취하거든요. 쇼로로로로로로로 데하카 부활! 그리고 미네랄은 저글링 캐면 되니까 저글링들이 미네랄 캐주면 되고, 데하카는 빨리빨리 이동을 해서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다 묶어봐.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생산하자. 히드라 쪼로록. 업그레이드도 잘 돼있는 그런 데하카 상황이라고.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갓갓 기능이 있습니다. 미네랄을 저글링으로 캐고 일벌레를 데하카 부활용으로 쓰면은 완벽하게 밸런스가 맞아 떨어지면서 팀을 캐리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죠. 라크시르! 얘네 아칸같이 이렇게 합쳐줄 수가 있다고요. 신기하지? 여기 미리 내가 뚫어놓자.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제가 갑니다. 헛! 셔로록! 지금 만렙이라서 혼종도 이렇게 섭취. 빠르게 빠르게 이어나갈 수가 있다고요. 감시군주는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데하카는 감시군주가 없나? 일로와. 히드라. 됐어. 감사 감사 동생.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만나서 동생으로 만들어버렸지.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내 누님 갈게요. 여기서 대기하고 있으면 또 진압탑이라는 게 뜨겠죠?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업그레이드도 다 했고요. 삼삼업일 거예요 아마.
잠시만 기다리세요.
오케이. 여기도 끝났죠? 삼삼업 끝났고 원시 히드라들 다 묶어서 합류시켜주고요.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내가 그러면은 이거 처리하도록 할게요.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이거 군단 숙주 소환! 너가 막아 군단 숙주야. 혼종 섭취! 맛있어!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초스피드다 초스피드. 히드라 쪼르륵. 랠리 포인트 찍어놓고 일자로 긋기, 일자로 긋기, 일자로 긋기. 좋아 좋아. 현재 하고 있는 난이도는 아주 어려움이고요. 아주 어려움치고는 너무 무난해서 빨리 레벨업해서 돌연변이 그쪽으로 가고 싶군요. 거기가 이제 좀 빡세니까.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원시벌레 등장! 어그로 장렬! 데하카야 빨리와! 핫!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짱짱이야 진압탑 파괴.
서두르십시오.
빠른 데하카 합류. 좋았어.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한 번 남은 것 같아요. 한 번. 이거하고 한 번 더. 병력이 많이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시청자님이랑 라크쉬로 하고 싶대? 한번 요청해볼까? 저분이랑? 그래. 님! 데하카랑 케리건 라크쉬를 고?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laughs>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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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라! 역시 탱크는 강하구만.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자원이 많아서 금방 뽑아낼 수 있습니다. 오우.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시원하게 이백. 자, 글래빅으로 또 싸울 수가 있고요. 이 친구는 또 불팍이라는 걸 써서 이렇게 포켓몬스터 마냥 움직일 수가 있어요. 굉장합니다. 그리고 원시벌레 또 소환. 피 회복하고. 여왕한테 참교육. 야, 데하카랑 케리건이 싸우면은 어? 그거 아니야 완전? 뭐라 그래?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상급자한테 대드는 걸 뭐라 그러지? 까먹었다.
집중하십시오.
전역한 지 좀 오래돼서 까먹었어요. 하극상, 하극상. 그럼 하극상 시작할까요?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다음 단말 보내면서 고고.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오케이. 일로 오셈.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님 체력 몇임? 나도임. 고고. 싸우자 이 자식! 이 자식! 받아라! 받아라! 하극상이다! 핫! 핫! 이동! <laughs> 죽어라! <laughs> 좋았어, 좋았어. 아, <laughs> 좋았어. 시원하게 먹었습니다. <laughs> 스킬을 안 쓰니까 제가 한번 먹었죠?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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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목표, 목, 목표 위험, 위험하다, 목표가. 흡수! 목표가 위험해요, 잠깐만! 안 돼! 일벌레 뽑아놔.
야, 큰일 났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공격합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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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요 니마. 빨리 빨리 빨리. 야야야, 안돼 안돼.
정말 다행이군요.
잠깐만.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나와라 원시벌레. <laughs> 야, 원시벌레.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아, 건물 하나 안 올려놓은 게 내 잘못이야 이거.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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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벌레 먹어. 일벌레 섭취.
데이터 핵 손실.
됐어.
사라진 이들을 기억하겠습니다.
으, 실패했다. 으아.
데이터 핵을 파괴했습니다.
안돼.
그자는 살아생전에도 명예를 몰랐습니다.
아, 말도 안돼.
보안 프로토콜이 중단됩니다. 이 시설을 빼앗겼습니다.
으아,
탈다림이 무슨 짓을 할지 생각만 해도 두렵습니다.
이럴 수가. 하극상의 결과가 이거라니. 완벽한 실패야 이건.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